안녕하세요. 이부장이 만난 사람. 오늘은 미국 연방교육부 미주리 대학교 박사, 유엔 유네스코 국제교수, 서울대학교 진로탐색 지도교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대표님 소개하시면 됩니다.
아,
제이슨박 영어 전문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누구누구입니다.
교육학 박사님을 소개합니다.
제이슨 박입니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이슨 박 어, 영어 전공 교육학 박사입니다. 아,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저는 저 대한민국 강원도 양구 오면 옥리 어, 휴전선 감자바위 쪽에서 어, 이렇게 태어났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게 한국과 미국을 오가며 공부도 했고 어, 경험을 어, 쌓은 바 대한민국에서 어, 배우고 있는 그 영어를 에, 잘못 우리가 이해하고 어, 배운 것이 있어서 어, 그거를 바로잡고 좀 더 세계 시대에 올바른 영어 또 어, 그러한 그 개념을 잘 알고자 해서 제이슨박 초간단 영어 어, 책을 두 편 저술하고 이렇게 그 어, 활동을 하고자 했으나 삼 년간
상황 관리를 어떻게 하시는지, 주로 하시는 일이 어떤 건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저는 어, 서울역을 비롯해서 각 그 역세권의 장소와 강의실을 찾고 또 함께 하시는 분들과 함께 회원들을 모아서 강의를 하고 있고, 서울에는 이제 또 국립서울교육대학교 평생교육원과 숭실대학교 숭실교육과 평생교육원의 또 제이슨박 초간단 영어 학습법 지도사 영어 자격증 과정을 만들고 지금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홍보 마케팅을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아, 저는 그 한국에서 많은 지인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 에, 저의 이렇게 영어의 무료 강연과 또 그리고 에, 그 미국과 또 세계적인 세계관 또는 앞으로 대한민국이 또 미래에 대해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에, 자문을 어, 받고 있는 바 여러 곳에서 초청해 주시면은 제가 무료 봉사를 해서 많은 분들에게 저를 알리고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행복. 내, 내가 생각하는 행복이 이런 거다.
아, 행복은, 예, 행복은 그, 아, 창조주 하나님이 어, 행복해서 또 어, 저도 행복해야 된다고 가장 최근에 제가 깨달았고, 또 그래서 저 또한 에, 지금까지는 제가 어, 행복하는 것이 먼저다 생각했는데, 이제는 에, 다른 사람이 나로 통해서 행복하게 된다면 그 행복으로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오, 안녕.